751번 보겠습니다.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자, 기역부터 보면요. 기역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fx의 극한값이 0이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fx가 e의 x제곱 곱하기 sin x 더하기 cosine x라 되어 있는데 쟤는 우리가 삼각함수 합성을 이용하면요. 루트 2의 sin의 x 더하기 4분의 파이 이렇게 하나의 sin 함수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건데, 자, sin은 어쨌든 최대값이 1이고요. 그 다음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인 거잖아요. 그러면 루트 2랑 곱하면 얘는 기껏 해봤자 최소값이 마이너스 루트 2고요. 그 다음 최대값이 루트 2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fx는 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요? Fx는 마이너스 루트 2 곱하기 e의 x제곱, 얘가 당연히 최소값이 될 거고요. 그 다음 최대값은 루트 2 곱하기 e의 x제곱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자, e의 x제곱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는 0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주어진 부등식에다 전부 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얘들을 각각 다 생각을 해주면 얘는 0으로 가고요. 그 다음 얘도 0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샌드위치 정리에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fx 얘도 역시 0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기역은 우리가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극한값이 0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은은 fx가 x는 2분의 파이에서 극대값을 갖냐고 묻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극값을 물었으니까 미분해서 0 되는 점을 찾아야겠죠? 자, 그래서 f'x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곱의 미분법이죠? 앞에 거 미분 그대로 되겠죠? 그 다음 뒤에 거 그대로. 그럼 sin x 더하기 cosine x 이렇게 될 거고요. 더하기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럼 cosine x 마이너스의 sin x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얘들을 더해서 e의 x제곱으로 묶어주면 cosine x만 두 개가 남겠죠? 그럼 2 곱하기 e의 x제곱 곱하기 cosine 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도함수 f'x가 0이 되는 지점은요. e의 x제곱은 항상 0보다 크니까 결국은 f'의 부호는 cosine x의 부호 변화랑 동일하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2분의 파이에서 극대값을 갖냐 물었는데 우리 코사인 그래프 생각해보면요. 2분의 파이에서 좌우에서 양수였다가 음수로 바뀌죠. 그러니까 결국은 도함수 부호도 2분의 파이 기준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니까 2분의 파이에서 fx는 극대값을 갖는다라고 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니은도 맞는 설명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디귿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귿은 t가 2분의 파이보다 크고 4분의 3파이보다 작을 때 y는 fx의 그래프 위에 점이 있는데 그 점에서의 접선이 3, 4분면을 지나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t, ft인데 ft를 식으로 써보면 e의 t제곱 곱하기 sin t 더하기 코사인 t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합성함수 이용하면, 삼각함수 합성 이용하면 얘를 루트 2 곱하기 sin의 t 플러스 4분의 파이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P라는 점 있죠. 아, 저 P라는 점은 t, ft라는 점 있죠. 자, 이 점이 일단은 몇 사분면 위의 점인지부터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t 당연히 양수고요. 그럼 일단은 y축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거고, 자, 얘는 항상 양수죠. 자, 그 다음에 요 범위를 살펴보면요. 여기 2분의 파이에서 4분의 3파이 사이에 있으니까 t 플러스 4분의 파이는 4분의 3파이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4분의 파이도 파이보다는 작아요. 그러면 얘는 사인의 요 동그라미를 하면 동그라미가 4분의 3파이에서 파이예요. 그죠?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2분의 파이니까 4분의 3파이면은 대략 이쯤 있겠죠. 그럼 여기서 여기보다 크고 여기보다 작으니까 그때 y 값은 항상 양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양수라는 거죠. 오케이. 그럼 그 위에 t, ft 얘는 몇 사분면 위의 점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제1사분면 위의 점이라는 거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우리 기울기를 어쨌든 살펴봐야겠죠. 접선이니까. 그러면 f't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f't니까 f'x 아까 여기 구해놨었죠. f'x 여기 있죠. 그럼 f't는 어떻게 되나요? 2 곱하기 e의 t제곱 곱하기 코사인 t 이렇게 되는데 t가 2분의 파이에서 4분의 3파이죠. 그럼 코사인 생각해보면 자, 여기가 코사인이 2분의 파이고요. 이렇게 쭉 내려가죠. 여기가 파이죠. 그럼 2분의 파이보다는 크고 4분의 3파이보다는 작으니까 뭐 대략 여기 부분이죠. 어쨌든 함수값 얘는 음수고요. 얘들은 전부 양수니까 얘는 음수가 되겠네요. 맞죠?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예요. 자, 그러면 t, ft라는 점은 1사분면 위의 점이에요. 1사분면 위의 점인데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접선이 형성되니까 3, 4분면이 여기잖아요. 절대로 이 접선은 3, 4분면을 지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디귿에 보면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라고 했죠. 디귿도 맞는 설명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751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